하지천 씨는 이 년 전 위절제술을 받았다. 직장에 다니며 걷잡을 수 없이 불기 시작한 체중이 백삼십 킬로그램까지 치솟았다.
그때는 막 정신없이 먹었죠. 먹는 거가 좋더라고요, 기분이. 먹으면 행복해지고.
백이십 킬로그램가 넘어가니까 지방간 같은 것도 있고 간 수치 이렇게 높게 나오니까 걱정스러웠죠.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제어할 수 없는 식욕이 솟구쳤다는 지천 씨.
스트레스 받을 때가 갑자기 그냥 뭐 풀 게 있어야 되는데 풀 게 없으니까 그 음식을 풀었던 것 같아요.
위절제술을 받기 전까지 백이십일 킬로그램이던 체중은 수술을 받은 직후 이십 킬로그램 이상 감소해 두 자릿수로 떨어졌다.
백이십일 킬로그램.
그런데 요즘 다시 식욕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우선 식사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어느 정도인지 측정해봤다. 입안에 음식물이 가득 담긴 상태에서 계속해 음식이 들어간다. 밥을 빨리 먹는 탓에 늘 배가 부르기도 전에 식사가 끝난다. 지천 씨가 밥 한 그릇을 비우는 데 걸린 시간은 사 분 이 초밖에 되지 않았다.
한 여섯 번? 다섯 번 정도? 여섯 번 정도?
다섯 번?
네.
그 씹는 시간은?
시간은 그냥 일, 일 초 정도요?
밥을 먹자마자 후식을 찾는다.
뭐.
냉동실엔 아이스크림과 초콜릿이 떨어지는 법이 없다. 지천 씨 역시 식사로 채워지지 않은 허기를 이렇게 간식으로 해결하고 있다. 과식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 빨리 먹는다는 것이다. 빨리 먹는 것은 왜 과식으로 이어질까? 공복 상태일 때는 위에서 식욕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이 분비되어 시상하부로 전달되고 음식을 먹고자 하는 욕구를 일으킨다. 그러다 음식을 먹으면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소장에서는 지엘피 원과 피와이와이가, 그리고 지방세포에서는 렙틴이 분비된다. 이들 호르몬은 뇌에 그만 먹으라는 신호를 보내 식욕을 억제한다. 그런데 식욕 억제 호르몬인 지엘피 원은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먹을 때 비로소 그 분비량이 많아진다. 만약 식사를 빨리 하게 되면 지엘피 원이 거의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식욕 억제가 되지 않으며 결국 과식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식사를 이십 분 내에 빨리 하신 분 같은 경우는 지엘피 원, 피와이와이 호르몬이 적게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식사 도중에 많은 양의 음식을 과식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적게 분비된 지엘피 원, 피와이와이가 세 시간 정도로 유지가 낮게 유지돼서 중간중간에 간식의 욕구가 생깁니다. 하루에 먹는 칼로리가 많이 증가돼서 결국은 장기적으로는 비만을 야기하게 됩니다.
같은 음식을 빨리 먹을 때와 천천히 먹을 때를 비교한 연구를 살펴보자. 천천히 먹을 때 식욕을 억제하며 포만감을 증가시키는 지엘피 원의 분비량이 많았고, 이는 식사 후 세 시간 이상 지속됐다. 결국 천천히 먹으면 식사하는 동안뿐만 아니라 식사 후에도 오랜 동안 포만감을 주는 것이다. 그런데 비만인 사람들은 이런 호르몬 체계 자체가 망가져 있다.
먹고 돌아서면 조금 살짝 섭섭한 느낌? 그러니까 커피숍에 가서 꼭 케이크를 하나 끼고 커피를 먹게 되는 거죠.
비만인 사람이 과식하는 이유는 렙틴 저항성으로 설명할 수 있다. 비만인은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렙틴이 그만 먹으라는 신호를 보내도 뇌에서 인식하지 못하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를 렙틴 저항성이라고 말한다.
과식을 하거나 폭식하거나 빨리 먹으신 분들이 결국 비만이 되고요. 비만이 되신 분들은 일단 렙틴 저항성이 생깁니다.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인 식욕 억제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식사를 더 하게 되어서 체중은 더 많이 늘어나고, 더 많이 늘어나는 이 체중은 렙틴 저항성을 더 악화시키고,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되기 때문에 이것을 끊는 것은 결국은 원인이 생활습관입니다.
배가 부르면 그만 먹어야 되잖아요. 이제 억제를 해야 되는데 사실 이 과식증을 경험을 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억제하는 회로가 손상이 되어 있다는 보고들이 많이 있어요. 배고픔에 대해서 저희가 적절하게 인지하고 행동을 하는 게 첫 단에서 되질 않는 거죠. 그렇다 보니 저희가 충동적으로 먹게 되고 억제하지 못하는 행동들이 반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과식으로 건강이 악화된 세 사람과 함께 한 달간 식습관 개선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했다.
규칙적으로 식사, 서른 번 씹고 이십 분 이상 먹기, 충분한 단백질 섭취, 작은 그릇 사용, 젓가락으로 식사, 식사에 집중.
공복감이 심해지면 밥을 빨리 먹게 되어 있거든요. 나눠서 하시게 되면 그런 천천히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번에 몰아먹지 않게 되는 거죠.
입에 뭘 넣으면 적어도 삼십 분에서 십 분.
식사량을 줄이기 위해 작은 밥그릇과 작은 국그릇을, 그리고 식사 시간은 늘리기 위해 타이머를 제공했다.
이렇게가 아니라 이십 분을 맞춰보세요. 얼마나 천천히 드세요.
한 공기에 반 그릇을 먹는 것보다는 작은 공기로 한 공기를 먹게 되면 만족감이 더 높기 때문에 실제로 과식을 막는 효과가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탄수화물이나 지방에 비해서 식후 포만감이 훨씬 높고 식후의 공복감이 현저히 낮습니다. 과식을 막고 비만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 달 후 세 사람에게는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 하루 한 번 많은 양을 몰아먹는 불규칙한 식습관과 오래된 과식으로 당뇨와 심혈관 질환까지 찾아왔던 이재남 씨. 재남 씨는 식이 상담을 통해 식습관을 고쳐나가기로 했다. 하루 세 끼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고 각 식사의 중간에는 적절한 간식을 먹으며 공복 상태를 만들지 않는다.
섭식장애들과 관련된 치료의 일 번은 병에 대한 교육하고 이 번은 식사와 관련된 교육이에요. 식사와 관련된 교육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요. 배고픔을 느낄 틈이 없이 간식을 적절하게 먹는 겁니다.
위 절제술 이후 또다시 식욕 조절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던 하지천 씨. 식습관 수칙 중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었을까?
삼십 번 씹고 이십 분 이상 먹기가 제일 힘들었고요. 먹다 보니까 갑자기 저도 모르게 저도 빨리 먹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천천히 먹는 것이 어색하고 불편했지만 며칠 참고 지속했더니 이제는 제법 익숙해졌다. 천천히 먹기 위해 지천 씨가 세운 또 하나의 전략은 젓가락 내려놓기. 음식을 다 씹고 삼킬 때까지 젓가락을 들지 않는다. 오늘도 이십 분을 넘겼다.
이십일 분 십삼 초 나왔어요. 옛날에 비하면요, 엄청 많이 늘어난 거죠. 한 거의 한 두 배 정도 늘어났습니다.
천천히 먹고 과식을 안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하지천 씨에게도 식습관 개선은 긍정의 결과를 가져왔다.
네, 지금도 정상태 유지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내장 지방의 두께가 이 센티미터 이상 줄었다. 식습관 변화가 몸을 변화시킨 것이다.
먹는 거를 가지고 스스로 몸을 학대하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이제부터라도 좀 제대로 된 식습관을 가지고 몸도 건강해질 수 있고 마음도 건강하고.
올해 잘 이거를 실천을 해야 되겠다. 습관의 구분능선은 넘은 것 같아요.
음식을 보고 섭취하고 씹고 그 다음에 삼켜서 소화시키고, 이 어느 과정에선가 그런 절차가 결핍되거나 놓치고 식사를 하게 되면 부지불식간에 과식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식사를 할 때는, 어, 식사 과정에서 단계 단계 만족을 하면서 식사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